티비아이는 영어로 된 약자인데요. Tooth Brush Instruction. 그래서 우리가 잇솔질하는 방법을 이제 교육한다는 어, 그런 내용의 약어입니다.
잖아요. 이것도 더 충실하게 닦이는 돼요.
음,
안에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안쪽에 치석이 쌓여있는 부분.
열 번 해야 되잖아요. 이거 열 번을 해야 된다는 거죠. 그 다음에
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잇몸하고 치아의 경계 부위랑 잇몸하고 치아의 경계 부위가 잘 닦여야 되는데 이쪽 부위가 잘 안 닦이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칫솔 자체가 볼록하게 나온 부위는 잘 닦이기 때문에 음파 칫솔이나 전동 칫솔이나 일반 칫솔도 이 평활면이라 그러죠.
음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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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먼저 볼록하게 나와 있는 부분은 닦이는 게 정상적인데 상대적으로 오목하게 들어간 부위가 안 닦였다는 거예요.
네.
그 다음에 치아도 약간은 들쑥날쑥하면서 위치 자체가 들어가 있긴 하잖아요.
네. 음.
그 다음에 위에 같은 경우에도 보여요, 위에는.
네. 네.
그런데도 앞니랑 작은 앞니에 각도 차가 있어요.
음.
이렇게 그 각도가 돌아가는 부위가 있기 때문에 이쪽이 상대적으로 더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이거든요.
네. 네. 네.
이쪽이 덜 닦이신 거고, 안쪽 보시면 아 한번 해보세요.
네. 네.
여긴 어때요? 거의 면으로 다 되어 있죠.
아, 음.
이쪽은 전혀 칫솔질이 안 돼 있다는 거고요.
음.
이쪽에 혀 밑에 보면 침샘이 남아있는데 침에서 나오는 그 성분하고 음식물 먹고 남은 플라그들이 쌓여가지고 더 짙게 염색이 되어 있는 부분은 다 치석이 될 만한 가능성이 있는 애들이에요.
음. 음.
그러면서 오랫동안 이제 안 닦이니까 켜켜이 쌓이면서 딱딱해지는 거고, 위쪽 같은 경우에도 볼록한 부위는 닦였는데 정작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 부위는 하나도 안 닦였어요.
음. 예, 예.
보이시나요? 어. 그다음에 아 한번 해보시면 맨 끝에 보시면은 보철물 주변에도 잇몸하고 치아에 분홍색은 다 남아있는데.
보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아래 안쪽이나 위에 안쪽 이런 부분이 좀 잘 안 닦였어요. 어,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염색약을 바르고, 어, 그걸 지우는 연습을 했는데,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닦을 때는 바깥쪽이나 이런 씹는 면 이런 데는 어느 정도 이제 닦이는데, 특히 이제 요런 데 위아래 앞니 안쪽은 닦기가 좀 어렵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여-, 이 부분을 잘 닦으려면 어, 칫솔모가 이렇게 옆으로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닦기는 되게 또 어려워요. 그리고 이제 아래쪽 위아래 앞니들이 울퉁불퉁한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, 어, 이렇게 잘 들어가기도 어렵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요 칫솔의 이제 우리가 힐 부분이라고, 뒤꿈치 부분이라고 하는데, 요 부분을 이용해서 사실은 치아 하나하나 한두 개 정도만 닦는다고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닦아야 되거든요. 근데 화장실에서 이렇게 닦다 보면 이 치약이 엄청 앞으로 튀게 되죠. 사실은 이렇게 닦지 않잖아요. 그러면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제대로 닦으면 엄마한테 되게 혼나요. 그 거울에 다 튀긴다고. 근데 사실은 잘 닦으려면 이런 식으로 닦아줘야 되는데 대부분 이제 그게 어렵기 때문에 잘 안 닦이는 것 같고요. 그 외에도 이제 습관적으로 이 뒤에 치아 이런 부분이 이제 좀 잘 안 닦이거든요. 왜냐면 칫솔모가 크면은 이 안까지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입을, 우리가 입을 크게 벌리더라도 뼈에 걸리기 때문에 이 부분이 닦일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어떤 오신 분한테도 말씀드렸지만 칫솔모를 좀 작은 걸 써라. 주니어용으로. 그래서 저희 치과에서는 성인용 칫솔은 구-, 구비하고 있지 않고요. 애들용, 주니어용, 한 새끼손가락만큼 되는 그런 것들을 구석구석, 그래야지 이 뒤에 제일 후방 치아의 뒤쪽 면도 돌려서 닦을 수가 있거든요. 음, 그래서 저도 주니어용 쓰고 있고요. 나이와 안 어울리게. 어, 하지만은 칫솔 사용에 있어서도 그런 것들이 한 가지 팁이 될 수가 있습니다.